기대하시라! 100명을 위한 이벤트가 있어요. 우와, 포도나무에 포도가 많이 열렸네. 하나 따먹어볼까? 맛있겠다. 달콤해. 아이고, 깜짝이야. 안녕, Anniehan. 나는 숲속에 사는 요정이라고 해. 너에게 부탁이 있어서 왔어. 무슨 부탁? 그게 말이야, 내가 아끼는 고양이들이 사라졌거든. 저쪽으로 갔는데. 어디 어디? 저쪽, 저쪽. 저쪽? 그래, 우리 고양이 좀 찾아줘. 부탁할게. 좋아, 알았어. 도와줄게. 고양이들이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아니면 여기? 여긴 부엌이가 있고. 없는데? 혹시 버스에 탄 건 아니겠지? 버스에도 없는데. 고양이들아! 아, 혹시 서랍? 서랍에도 없고. 아, 책! 책 사이에? 아, 여기도 없는데? 커튼 뒤! 커튼 뒤! 여기도 없잖아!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어떡하지? 아, 목말라. 가서 음료수나 좀 마셔야겠다. 아, 목말라. 어? 이게 다 뭐야? 아니, 이게 다 뭐야? 이거 음료수인가? 어? 그런데 왜 고양이들이 그려져 있는 것 같지? 에이, 음료수겠지. 아, 여기도 이렇게 큰 우유가 있구나. 우유나 한번 마셔볼까? 아, 우유 좀 마셔야겠다. 이건 무슨 맛 우유일까? 어? 뭐야? 이거 우유가 아니잖아. 이거, 에? 혹시 고양이들이 여기다 숨어있는 건 아닐까? 고양이들아! 고양이들아! <gasps> 진짜 고양이 소리가 나잖아! 맙소사! 여기에다 숨어있었던 거야? 한 명씩 한 명씩 찾아줘야겠어! 구독, 좋아요, 알림! 로스트키티예요. 해즈브로의 신제품인데요. Collectible 장난감이에요. 자, 짜잔! 우유 속에 아주 다양한 고양이들이 숨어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 종류의 고양이들을 모을 수가 있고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연출이 가능한 장난감이래요. 잡았다, 이 녀석들! 엄청나게 많은 고양이들이 저희 집 냉장고에 들어간 것 같아요. 이 커다란 우유가게 고양이들을 다 데리고 왔어요. 우와, 첫 번째 우유입니다. 엄청 크죠? 우유를 먹으려고 뜯었는데 글쎄 여기에 고양이들이 들어있는 것 같다고요. 다음.
으아! 으아! 엄청나게 많은 우유깍들.
우와, 저희 집 냉장고에 이렇게 많은 우유깍들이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에 고양이들이 들어있는 게 분명해요. 고양이 소리 난다. 그럼 다 같이 어떤 고양이들이 이 안에 들어있는지 같이 살펴볼까요? 자, 먼저 이 커다란 우유가게에 있는 고양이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와, 고양이들이다! 요 고양이들이 바로 냉장고와 우유가게에 들어갔던 거군요. 자, 이 커다란 우유깍 속에는 그런데 고양이들은 어디 간 거지? 나와라 고양이! 나와라 고양이! 나와라 고양이! 고양이가 없잖아! 이 통 속을 살펴봐도 고양이가 없습니다. 이상하다. 고양이들이 분명히 이 우유깍 속에 들어있는 게 분명한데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나나? 여기에서 고양이 소리가 나고 있어요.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닐까요? 이 안에서도 고양이 소리가 난다. 그렇다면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귀여운 도우예요. 도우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도우 속에 혹시 고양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여기에서 고양이 소리가 나거든요. 으이짜!
뭔가 있네. 자, 클레이 속에서
첫 번째 고양이를 발견한 것 같아요. 그림이 이렇게 귀여운 그림이 있는데 너는 도대체 누구냐? 여기 있는 게 분명한데 고양이가 들고 간 컵도 들어있고요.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아, 나와라 고양이! 너 여기 있는 거 나와라! 짠! 와, 고양이 찾았다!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렇게 고양이를 찾았어요. 역시 여기 그림에 있는 이 고양이 모습이 똑같네요. 너 너무 귀엽다. 이 고양이의 이름은 로피. 그런데 식빵을 지금 얼굴에 끼고 있는데요. 빵을 먹다가 그만 식빵이 얼굴에 끼고 만 것 같아요. 안 그래? 냐옹, 들켰다 냐옹. 아, 자, 첫 번째 고양이 찾았고요.
자, 그 다음 고양이도 찾아봐야겠어요. 왠지 다음 고양이도 이 도우 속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나오라고! 야, 자 이제 이 핑크색 도우부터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고양이가 들어있을지 나와라 냐옹냐옹.
흐이, 아니 이 고양이는 음악을 좋아하는 고양이인가 봐요. 노래를 부르고 있나? 냐옹 냐옹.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냐옹 냐옹. 오, 색소폰, 색소폰도 이렇게 들어있고. 나와 나와 나와, 이제 나오라고.
도우 속에 들어가 있지 말고 말이야.
냐옹 냐옹, 아이고 냐옹. 도우 속에 들어가서 노래 부르고 싶었는데 냐옹. 우와, 피아노를 치는 고양이네요. 여기 우리 고양이의 색소폰도 있고요. 반가워, 어서와. 자, 다음 고양이도 분명히
도우 안에 들어있겠죠?
나와라 야! 오, 오. 자, 다음 고양이는 짜잔. 어!
어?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 고양이는 뭘 하고 있을까요? 거울을 보고 있나?
숨지 말고 나와라 고양 고양. 야, 야, 나와 나와.
으쌰. 우와! 황금 고양이에요. 이야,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우와, Sparkle Time이래요. 야, 너무 예쁘다.
너는 반짝반짝 빛나는구나. 눈은 괜찮니?
응, 눈이 나빠서 저기 냉장고 안에 우유곽 속으로 들어갔다냐오. 벌써부터 여기에 고양이가 보이는 것 같네요. 나와 고양이. 냐옹, 냐옹. 아이 나오라고. 이씨야. 오, 여기 뭔가 많이 들어있는데? 나와. 으쌰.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뭐지? 도우 속에 있는 고양이를 냐옹냐옹. 여기는 고양이가 두 마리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게임을 하고 있는 고양이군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기도 들어있다고요. 다른 고양이 한 마리는 짜잔. 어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넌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생선 먹고 있었구나. 나 건들지 말라고. 왜 그래? 왜 화난 거야? 게임에 져서 도망갔다. 아, 그랬구나. 야옹! 야옹! 아유, 아유, 나 그 유니콘 아니야.
유니콘인 줄 알았다냐옹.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깨물은 줄 알았네. 나와, 고양이.
냐옹. 아이고, 살았다. 아이고, 나옹.
나 이 고양이랑 좀 다른 애, 똑같은 고양이는 아니겠지?
다르다냐옹. 너도 꼈냐? 나도 꼈다냐옹.
괜찮아?
그래도 좋다냐옹. 피자 냄새를 하루 종일 맡을 수 있다냐옹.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우리 귀여운 고양이 친구들을 위해서 아까 나왔던 이 도우로 예쁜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 핑크색 도우로는 우리 고양이들을 위한 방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석을 만들어 봤는데, 자, 우리 고양이들이 이렇게 쉴 수 있는 간 고양이 여기 앉아주세요. 이렇게 훅. 이번에는 의자를 한번 만들어 줄까요? 아, 침대? 침대는 만들 수 있겠다. 침대. 침대 위에 앉아있는 우리 귀여운 고양이! 어때요? 이렇게 진열해놓고 예쁘게 장식도 할 수 있어요. 정말 만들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과연 액체괴물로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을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이렇게 넣어서 어떤 느낌으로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쭉, 쭉, 오! 이렇게 잘 섞은 슬라임에 바풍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간다, 바풍! 훗! 오, 탱글탱글! 오, 바풍도 아주 잘 만들어지죠? 슝, 후! 오!
바풍도 아주 잘 되는 걸 봤네요. 이렇게 남은 도우들은 로스트키티의 이 비닐에다가 잘 넣어두면 다음에 또 사용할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벤트가 있어요. 무려 100명의 친구들에게 로스트키티 제품 2개씩 드릴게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누르기. 두 번째, 이메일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러면 100명의 친구들을 뽑아서 로스트키티 제품을 2개씩 보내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오늘은 해즈브로 로스트키티와 함께 재미있게 놀아봤는데요. 우리 고양이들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